감독의 아무런 전술도 없이 답답한 경기가 계속되고 있고 무더운 날씨 속에 선수들의 체력이 바닥을 드러내던 시점, 단 한 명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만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손흥민은 이강인과 짧은 대화를 주고받은 직후 오만 수비 7명을 초토화시켜버리는 AFC가 선정한 베스트골로 오만의 6만 관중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프리미어리거들의 활약을 분석하던 영국의 BBC 스포츠에서는 이번 A매치 기간 가장 뛰어난 모습을 보여준 건 역시 손흥민이었다며 손흥민이 국가대표팀에서 보여주는 독특한 동작의 경악을 금치 못하며 극찬에 극찬을 더하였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선수들의 월드컵 진출을 위한 마지막 예선. 월드컵 3차 예선 두 번째 경기, 대한민국과 오만과의 경기가 끝난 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런 전술 없이 또다시 무기력한 무승부나 패배를 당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시점. 대한민국에는 역시 슈퍼스타 손흥민이 있었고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득점으로 한국 축구가 지옥에서 간신히 살아돌아온 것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홍명보 감독의 복귀전은 홈에서 팔레스타인과 무승부를 기록하는 치욕적인 참사를 낳았고 아직까지 문체부 조사와 국정감사가 남아있는 상황, 특히 하루 전 배드민턴 협회 횡령 배임이 사실로 밝혀지며 축구협회도 혐의를 피해갈 수 없을 것이라는 보도가 쏟아지는 뒤숭숭한 분위기 속에 펼쳐진 경기였지만 역시 대한민국에는 차원이 다른 월드 클래스 캡틴 손흥민 선수가 있었습니다. 전술의 승리가 아닌 완벽히 선수들의 체급 차이로 찍어 누른 경기라는 평가가 나오는 오만 원정은 축구협회가 전혀 관리하지 못하는 대한민국 홈구장의 잔디뿐 아니라 감독과 코치진의 무능력함, 무엇보다 오만까지 가는데 전세기를 띄우겠다고 밝힌 것과 다르게 중간에 경유지에서 환승까지 하며 짧은 시간 내에 여러 경기를 뛰어야 하는 A매치 기간, 선수들의 컨디션 따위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축협의 만행이 잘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의 축구 강국이라는 대한민국의 메인구장인 상암의 잔디가 오만 국립경기장의 잔디보다도 못한다는 사실이 너무나 뼈아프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나 경기가 끝난 후 불만을 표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손흥민 선수 또한 총대를 메고 인터뷰를 통해 홈구장 잔디에 대한 불만을 이례적으로 나타내기도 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축구협회에 뼈있는 한마디를 남긴 이후 또다시 팬들에 대한 사랑뿐 아니라 한 골 2도움으로 역대급 인생 경기로 대한민국 축구를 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겸손하고 감동적인 인터뷰로 축구 팬들을 눈물짓게 만들었습니다. 항상 승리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승리하려면 정말 많은 희생과 노력이 동반되어야 하는데 오늘 모든 선수가 그런 측면에서는 하나 돼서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시아 팀들이 발전해서 모든 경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 그런 측면에서 아시아인으로 자부심을 느끼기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축구가 더 노력하고 발전해야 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100%의 기량으로 승부해야 월드컵 본선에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홈이든 어웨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월드컵 본선 진출까지 딱 8경기, 8경기가 남아있습니다. 매 경기 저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경기이고 매 경기 오늘처럼 인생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인터뷰를 남긴 손흥민 선수. 이강인이 그동안과 다르게 한국에서 성숙한 인터뷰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용서를 구함과 동시에 경기장 위에서는 손흥민 선수와 눈빛을 주고받으며 역대급 티키타카로 오만 수비진을 붕괴시켜버린 모습은 대한민국 축구팬들의 가슴을 다시 한번 뛰게 만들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영국의 BBC 스포츠에서는 프리미어리거들의 A매치 소식을 집중 보도하며 손흥민 선수의 소식 또한 전했는데요. 무엇보다 최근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 16경기에서 기록한 성적이 12골과 4개의 도움으로 경기당 1개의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그야말로 미친 듯한 활약을 선보이고 있음에 주목했습니다. 오만전에서는 이강인과 콤비 플레이로 오만 수비 8명을 붕괴시켜버리며 오직 자신들의 개인 능력으로만 일명 손흥민의 차력쇼를 보여주며 득점을 했다는 점. 기회 창출 5회, 박스내 터치 5회, 슈팅 정확도 100%를 기록한 순도 높은 플레이는 토트넘뿐 아니라 국가대표에서도 손흥민이 얼마나 중요한 선수인지, 손흥민 없는 대한민국과 토트넘은 상상도 안 간다는 평가를 내놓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만 들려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역시 전술에 있었습니다. 역시 홍명보 감독의 전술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점유율에 의존한 느린 공격 전개는 오만의 탄탄한 수비에 막혀 한국은 답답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선수들은 볼을 소유했지만 효과적인 전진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경기 흐름을 주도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고전했습니다. 특히 이강인과 김민재를 비롯한 주요 선수들이 각자의 능력으로 공간을 만들어내려 노력했지만 팀 전체가 조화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선수들은 예상치 못한 더위에 피로가 누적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오만은 홈에서 승점을 획득하기 위해 라인을 올리기 시작했고 거센 전방 압박에 한국 선수들은 빌드업이 전혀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크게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아시안컵에서 말레이시아, 요르단 등 국가에 당했었던 전방 압박이 그대로 또다시 나타나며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빌드업의 체계를 어떻게 잡을 것인지조차 감독이 해결하지 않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된 것입니다. 전방에서 뛰어난 공격수들이 특별한 전술 없이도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축구입니다. 하지만 골을 만들어낼 수 있어도 그 팀이 승리할 수 없는 이유는 수비에서 안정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오늘도 그동안 노출했었던 문제점을 그대로 나타내며 수비 빌드업의 시작점조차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감독의 무능함 때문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BBC 스포츠는에서는 한국과 오만의 월드컵 최종 예선 두 번째 경기 짧은 코멘트를 남기며 한국 대표팀은 전방위적으로 뛰어난 경기력을 선보였다. 특히 손흥민은 여전히 팀의 중심에서 놀라운 기량을 발휘하고 있으며 그의 리더십은 팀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었다며 손흥민의 플레이를 극찬했습니다. 김민재는 수비의 중심을 잡아주며 오만의 공격을 완벽히 차단했다. 그의 피지컬과 경기 조율 능력은 세계적인 수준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최근 PSG에서 2라운드까지 두 골을 기록하였지만 로테이션 멤버로 매경기 선발 출전하고 있지 못한 이강인에 대해 분석했는데요. 이강인은 창의적인 playmaking으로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렸고 그의 드리블과 패스는 한국의 공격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었다며 이강인의 뛰어난 기량을 강조했습니다. 한국 축구는 이제 베테랑들과 젊은 선수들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을 준비를 하고 있다며 이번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젊은 선수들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전함과 동시에 지난 아시안컵에서의 실패를 교훈삼아 클린스만 감독 같은 무전술의 리더를 만나지 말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한국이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지만 이번 경기에서 드러난 홍명보 감독의 전술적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선수들의 개인적인 능력으로 경기를 풀어나가야 했던 상황은 전술적 준비 부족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선수들의 피로가 누적된 상황에서도 전술적인 변화를 주지 못한 점, 그리고 효과적인 대체 전술이 부족했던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특히 클린스만 때와 무엇이 달라진지 모르겠는 빌드업 방식, 윙백을 더욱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변칙 3백을 가져가는 것으로 수비를 단단히 하지만 그것은 그동안 문제로 지적받았던 중원의 부재와 김민재를 포함한 수비수들이 1차 빌드업 시의 리스크를 감당해야 하고 무엇보다 세부 전술 없이 선수들의 개인 능력으로 승리하고도 뻔뻔함을 유지하는 자세까지 팬들은 국정감사에서 정몽규와 홍명보의 동반 사퇴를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다가오는 경기는 같은 조에서 가장 껄끄러운 상대인 요르단 원정과 홈에서 이라크를 상대하게 됩니다. 특히 지난 아시안컵에서 한국을 탈락시키고 준우승 미음까지 차지한 요르단 원정에서 과연 무색무취한 홍명보가 또다시 손흥민과 이강인의 차력쇼에 의존할 것인지 앞으로의 관련 소식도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